한편 지난 주말에 에프에이컵 결승전으로 인해서 클래식 경기는 치러지지가 않았는데요. 그래서 대부분 구단들이 다음 라운드 경기를 조용히 준비를 하고 있을 때 수원에서는 조금 문제가 터졌다고요.
네, 수원 월드컵 경기장 관리재단하고 수원 삼성 블루윙즈하고 마찰이 좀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빅버드, 수원 삼성의 홈구장이 빅버드인데요. 빅버드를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곳이 바로 수원 월드컵 경기장 관리재단입니다.
음.
근데 관리재단이 독단적으로 광고판을 설치하면서 수원과 좀 마찰이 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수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이 경기장을 활용하는데 칠억 오천만 원인가요? 그 정도의 비용을 주고 있는데 결국은 사-, 독점적인 상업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있어요.
음.
그러다 보니까 타 구단들과 다르게 수원 입장에서는 불만이 쌓일 수밖에 없고요.
음. 네.
반면에 재단 입장에서는 광고 수입을 내려고 자꾸만 독단적으로 광고판을 설치하고 있거든요.
네.
지금도 전광판 하단, 여기에 이제 광고판을 좀 설치하고 있고요. 그리고 주 전광판 하단부에도 엘이디 광고판을 설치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원 입장에서는 답답함을 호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.
네, 그리고 지금 좀 정리를 해보자면요. 수원 홈경기가 있는 날 이 수원 월드컵 경기장 내 상업 광고의 권리가 이 재단에게 있느냐 아니면은 구단에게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팽팽하게 대립을 하고 있다는 거죠.
네, 다른 구단을 살펴본다면 다른 K리그 구단들은 이제 경기장 관리 책임을 맡은 시설관리공단과 협의해서 경기장 내 독점적인 상업적인 권리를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수원은 그렇지 못한 상황이고요. 수원은 홈 경기 때문에 수원 월드컵 경기장을 임대에 쓰고 있고 매달 재단에 지-, 지급하는 경기장 임대료와 그리고 상업 광고 사용료, 경기장 입장 수익의 십 퍼센트 등 약 십억 원 정도를 지금 재단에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이제 재단이, 재단이 이제 독자적으로 자체 유치한 광고를 내걸었는데, 에, 수원으로서는 이제 답답한 상황이고, 한 예로 이제 구단이 모 치킨 업체와 스폰 계약을 맺었는데 이 와중에 재단에서 다른 치킨 업체와의 그 계약을 성사하면서 어, 그 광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
음, 네, 네,
그러니까 수원 구단도 그동안 사실 참고 있었어요. 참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광고판까지 설치를 하다 보니까 많이 좀 화가 난 상황이고, 최악의 경우에는 월드컵 경기장을 포기하고 수원종합운동장으로 경기장을 옮기겠다며 이제 배수의 진을 친 상황입니다.
음, 음. 네, 보통 근데 같은 업종의 스폰서를 두 개를 두지는 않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수원 입장에서는 더욱더 억울할 것 같습니다.
사실 서울시설관리공단에서 운영하는 야구장과도 비교가 너무나 되고 있습니다.
음,
수원시가 당시 야구단 유치를 위해서 이십오 년 무상 장기 임대를 제시를 했었거든요.
네,
근데 지금 좀 전에 이주원 해설위원이 얘기했듯이 임대료만 칠억 오천, 여기다 이제 부가수익까지 포함하면은 약 십억 원 정도를 제시하면서 일 년의 경기장을 임대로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.
네,
그리고 A매치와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등 외부에서 유치한 대회를 치를 때면 대회 규정에 따라서 본인들이 수주한 광고를 걸지를 않습니다.
음.
천으로 가리기도 하거든요.
네.
그런데 K리그 클래식 수원 경기를 치를 때면은 자신들이 수주한 광고를 또 내보내고 있단 말이에요.
네.
그리고 연맹 잔디 상태 조사를 보면 수원 월드컵 경기장이 팔 위예요.
아.
네, 수원 삼성 입장에서 보면은 사실 수원이 이제 축구 도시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혁혁한 공을 세운 구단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런데 잔디 상태도 제대로 되지 않는 상태에서 광고도 지금 독단적으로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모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죠.
네. 네, 뭐 형평성이나 여러 부분에서 봤을 때 좀 심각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 두 분께서는 이번 사태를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죠. 비정상의 정상화. 네, 정상화를 시키면 되죠.
음, 네, 네,
네, 합리적으로 나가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것을 쉽게 설명을 하면 제가 차를 렌트했는데 제가 운전하고 그 차를 렌트했는데 자기가 태우고 싶은 사람을 회-, 그 회사 쪽에서 그 렌트카 회사 쪽에서 태워라, 얘도 태우고 다녀라라고 말한 거랑 똑같습니다.
네, 음,
그러니까 권리를 완벽하게 인정을 해주고 돈을 지불을 했는데 자기 마음대로 그 차에 무슨 색깔을 바꾼다든지 그 차에 태우고 싶은 사람 태운다든지 불합리한 거잖아요.
그쵸. 음, 음, 네, 네, 음,
그렇기 때문에 빌려줬으면 그 안에서 규정 안에서 그 구단이 제대로 경기장을 쓸 수 있게끔 그 환경을 당연히 만들어줘야 되죠.
음, 음.
네.